설 연휴 기간에 날씨가 어떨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? 눈, 비나 큰 추위는 없겠지만 안개와 미세먼지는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김은수 기상캐스터입니다.
다음 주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설 연휴 기간에는 날씨로 인한 불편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아직까지 눈비 예보도 없고 광주의 낮 기온이 십 도 안팎으로 평년보다 높아 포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
연휴 마지막 무렵에 강수 가능성이 있으니 최신의 기상 정보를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한파가 없다는 점은 반가운 일이지만 따뜻한 날씨가 의외로 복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또 일교차가 크게 나면서 아침에 안개가 끼고 낮 동안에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아침 일찍 귀성이나 귀경길에 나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연휴 초반에 조금 높게 일겠지만 섬 귀향에는 큰 문제가 없을 전망입니다. 연휴 기간 혼잡을 피해 미리 귀성길에 나선다면 휴일보다 내일이 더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주말인 내일 광주의 낮 기온이 십이 도까지 오르겠지만 휴일에는 충청 이남을 시작으로 월요일에 전국적으로 많은 양의 비가 오겠습니다. MBC 뉴스 김은수입니다.